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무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테무 쇼핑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어제 다 뜯어가지고 입어봤는데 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 재밌는 거를 왜 이제 했나 모르겠어요. 테무 신규 회원분들은 앱 깔고 제 할인코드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진 거는 이런 땡땡이 가디건입니다. 이 땡땡이 가디건 다른 쇼핑몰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테무에 있더라고요. 얘가 옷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가 스몰이랑 미디움이랑 라지가 있었는데 후기 보니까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디움을 선택을 하고 싶었는데 미디움이 그때 품절이어가지고 저는 스몰을 골랐거든요. 근데 스몰도 너무 괜찮아요. 제가 백육십오인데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이 품도 꽤 널널하고 소매가 짤막하지도 않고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진짜 전혀 까칠까칠거리지 않아가지고 맨살에 입어도 엄청 보들보들하더라고요. 얘는 정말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만한 아주 귀요미 아이템입니다. 추천! 제가 땡땡이를 좋아해가지고 또 땡땡이템을 골라봤는데요. 이 가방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키링은 테무 거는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던 키링을 달아준 거고요. 가방 소재는 꽤 얇은 에코백 소재거든요. 이런 똑딱이도 붙어있고 수납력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막 무거운 거 여러 개 넣어도 모양이 예쁘게 잡혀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나름 튼튼한 것 같고 어깨 끈이 꽤 길어가지고 이렇게 숄더백으로 매기에 딱 좋을 만한 에코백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이 가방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잘 쓸 것 같아요. 땡땡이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다음은 기본 스트라이프 티인데요. 짱짱하게 이렇게 잘 늘어나서 몸을 쫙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핏이 예쁘더라고요. 넥라인 파인 정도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요 소매도 또 길어가지고 이런 연출할 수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봄에 이거 하나 딱 입어주고 밑에 까만 바지나 반바지 입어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외투 속에 이런 식으로 이너로 입어주기에도 너무 괜찮은 제품입니다. 얘도 완전 성공! 다음은 이런 야상 잠바를 골랐는데요. 좀 타이트한 야상이에요. 근데 얘는 아우터라기보다는 되게 얇아서 야상 잠바보다는 야상 셔츠에 더 가깝습니다. 나름 이렇게 디테일들이 있거든요. 어깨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고 주머니들은 가짜 주머니고 여기 주머니도 가짜입니다. 뭔가 빈티지 샵에서 건진 것 같은 그런 셔츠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핏이 생각보다 타이트한 핏이어가지고 사이즈를 잘 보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전 특히 얘가 어깨 부분이 꽤 많이 타이트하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날씬해 보이고 마음에 듭니다. 얘도 성공!
다음은 이렇게 얇고 쫙 달라붙는 후드 집업을 골라봤어요. 신축성은 있긴 한데 막 미친 듯이 잘 늘어나는 편은 아니라서 꽉 붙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사이즈를 크게 선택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끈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까지 좀 적당하게 잘라서 착용을 할 예정이고요. 차콜 색깔인데 아주 살짝 갈색 빛이 돌거든요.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이런 크롭하고 좀 딱 붙고 날씬해 보이는 후드 집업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얘도 성공템. 다음은 이런 니트 후드인데요. 후드 모자가 큼지막하게 달려있고 앞에 단추 두 개가 귀엽게 달려있는 꽤 도톰한 니트입니다. 도톰한 편이기는 한데 얘 짜임이 꽤 성글게 짜여있는 니트거든요. 그래서 초봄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따갑지도 않거든요. 오버핏 니트라서 이 핏이 되게 아방한 느낌으로 귀엽더라고요. 밑에 치마나 반바지 입고 예쁜 레깅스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니트입니다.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성공! 다음은 이런 멜란지 기본 티인데요. 이거 핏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소재도 진짜 부들부들하고 좋거든요. 몸에 너무 쫙 달라붙는 게 아니라 살짝 여유 공간이 있어서 되게 날씬해 보이는 핏이었어요. 팔뚝도 너무 쫑기지 않고 팔뚝 통도 꽤 널널하거든요. 이너로도 입을 수 있고 여름에는 여기다가 그냥 카고 바지 같은 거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활용도가 정말 괜찮을 것 같다. 이게 정말 성공템이에요. 다음은 이런 살짝의 환공포증스러운 티셔츠를 골라봤는데요. 얘는 살짝 애매템입니다. 뭔가 살짝 스타킹 같기도 하면서 단독으로 입는 건 오바일 것 같고 검정 가디건 속에 이너로 입으면은 나름 귀여울 수도? 배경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라 좀 살색이어서 얘는 까만색이 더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잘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음. 다음은 땡땡이 바지입니다. 땡땡템 정말 많이 가져왔죠? 그렇지만 자세히 보면 얘는 땡땡이가 아니라 이런 잔 꽃이에요. 찔끔한 꽃. 가운데가 뻥 뚫려있죠? 두께는 봄, 가을에 입기에 적당한 두께인데 잘하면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얘가 핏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게 아마 라지 사이즈였나 그랬을 텐데 딱 잘 맞거든요, 알맞게. 근데 저는 바지를 좀 크게 입는 거를 좋아해서 얘보다 한 사이즈 더 크게 샀으면 조금 더 제 맘에 쏙 드는 핏이 되지 않았을까 하지만 키 백육십오 기준 라지 사이즈 기장이 아주 딱 잘 맞습니다. 땡땡이 바지 찾고 있으셨던 분들 추천드려요. 요거 너무 괜찮습니다. 땡땡이템을 충분히 소개를 했으니까 이제 꽃무늬 아이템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연회색 바탕에 이런 하늘색 꽃들이 뿅뿅뿅 그려져 있습니다. 얘는 그냥 추리닝 바지거든요.
좀 잠옷 바지 같이 생기긴 했지만 추리닝입니다. 꽤 얇은 편이고요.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봄, 여름에 추리닝 바지로 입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엄청 편하고 핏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주머니도 달려있음. 얘는 그냥 이런 후드 집업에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박시한 반팔 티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진짜 잠옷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편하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 완전 성공템. 캡나시 사 종 세트. 흰색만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네 가지 색깔을 다 주는 거더라고요. 차콜색이랑 까만색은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빨강색은? 빨강색은 어디다 써먹지? 사이즈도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타이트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일 것 같고 그냥 가성비템으로 사봤어요. 브라는 여기 일체형으로 붙어서 속에 들어있습니다. 퀄리티가 막 좋지는 않아서 이런 후드티 속에 이너로 입거나 아니면 요즘 시스루 옷들 많잖아요. 그 시스루 옷 속에 이렇게 입는 용도로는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잠옷입니다. 키티랑 마이멜로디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편하고 얇은 잠옷이고요. 얘도 또 촉감이 좋아요. 얇아가지고 입고 자면은 기분이 좋을 것 같은 잠옷이고요. 여기 주머니도 하나 달려있습니다. 저는 널널한 잠옷을 좋아해서 투 엑스 라지로 선택을 했고요. 투 엑스 라지여도 막 미친 듯이 크거나 하지는 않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허리 밴딩도 짱짱하게 잘 늘어나고 제가 잠옷 좋아해가지고 잠옷도 한번 골라봤어요. 얘도 완전 성공템! 잠옷 좋아하니까 잠옷을 하나 더 골라봤습니다. 얘는 약간 진짜 편하게 입는 파자마가 아니라 좀 꾸미는 살짝 파자마 파티 때 입는 파자마 느낌? 기장이 좀 크롭이라서 잘 때 입기에는 막 이렇게 올라, 말려 올라갈 수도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얇고 촉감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런 좀 짧고 타이트한 상의 입고 자는 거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잘 때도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꽤나 하이 웨이스트여가지고 얘가 살짝 짧아도 이 바지를 겁나 축혀 올려 입으면은 배가 보이진 않습니다. 디자인도 귀엽고 소재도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만족입니다. 얘도 성공! 의류는 끝났고 이제 액세서리로 넘어가 볼 건데요. 이런 귀여운 키티 룸슈즈를 샀습니다. 폭신폭신하고 부들부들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키티기는 한데 키티 코가 좀 많이 연하거든요. 연하고 좀 작거든요. 그래도 너무 귀엽습니다. 굽도 꽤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은 폭신폭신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룸슈즈입니다. 절대 정 사이즈로 하지 마시고 넉넉하게 크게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신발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 신고 있는 모습을 보면 더 귀엽거든요. 이 키티 신발 완전 성공 추천드립니다. 땡땡이가 죽지도 않고도 다시 등장했습니다. 땡땡이 파우치도 사봤어요. 속에는 좀 납작한 편이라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고 뭐 약간 카메라, 디카 같은 거 넣는 파우치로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약간 생리대 넣는 파우치 정도? 그리고 이 옆에는 키링 다는 곳이 있어서 키링도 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키링을 달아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닐 수 있게. 이 파우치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테무가 좀 땡땡이를 잘하네. 이것도 완전 성공. 짜잔, 딸기 동전 지갑입니다. 연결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녀도 귀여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파우치랑 같이 연결해도 너무 귀엽죠? 완전 세트 아님? 조그만 화장품 같은 거 들고 다니는 파우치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수납력 테스트! 팩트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팩트 들어가요. 공간도 살짝 남아가지고 립스틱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조그만 귀요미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립니다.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이런 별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은색 별이 붙어있는 케이스예요. 예쁘지 않나요? 바로 끼워볼게요. 오, 어떤가요? 예쁘죠? 케이스 끼우니까 훨씬 예쁘다. 그죠? 이렇게 거울 셀카 찍을 때 케이스가 예쁘면 더 멋있잖아요? 이 음량이랑 전원 버튼은 은색으로 되어 있고 버튼도 다 엄청 잘 눌립니다. 얘도 완전 성공! 얘네는 레깅스랑 스타킹입니다. 그냥 레깅스랑 스타킹이 아니라 조금 디자인이 돼 있는 애들인데요. 얘는 이런 식으로 아가일 패턴이 들어가 있는 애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봄에 신어주면 패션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골라봤는데 퀄리티도 좋고 이 아가일도 너무 예쁘게 나 있어가지고 완전 만족이에요, 얘. 그리고 얘는 얇은 스타킹인데 땡땡이 스타킹이에요. 얘도 봄에 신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봤거든요. 얘도 마음에 들어요. 근데 대신에 얘는 기장이 좀 짧더라고요. 짧아가지고 이 검정 진한 부분 라인이 한 허벅지 이쪽까지 내려오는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어가지고 키가 많이 크거나 다리 길이가 엄청 긴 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저렴했는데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얘도 만족입니다. 이거 흰색도 있었는데 흰색도 탐나요. 얘네 둘 다 완전 성공! 그리고 버섯을 사봤습니다. 빨간 버섯이고요. 얘를 제가 소품샵에서 봤었거든요? 근데 테무에도 파는 거예요. 냉큼 골랐는데 방에다가 이렇게 걸어둬도 귀여울 것 같고 후기 보니까 얘를 커튼을 묶는 용도로도 쓰더라고요. 커튼 모아가지고 얘로 이렇게 좀 매주는 거죠. 아니면 그냥 문고리에 이런 식으로 걸어놔도 귀여울 것 같고 얘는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얘도 너무 성공! 귀여워요. 짜잔! 이게 뭘까요? 얘는 이런 식으로 충전 잭에 끼우는 보호 캡입니다. 근데 이게 막 잘 들락날락 하더라고요. 이 캡에 찰싹 잘 붙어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너무 귀여워요. 이런 충전 잭에 끼울 만한 귀여운 보호캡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귀여움 점수로는 추천입니다. 딱 끼우면은 귀여우니깐.
그리고 얘는 노트북 파우치입니다. 짜잔! 별들이 스티치로 들어가 있는 노트북 파우치고요. 실버랑 핑크랑 엄청 고민했는데 핑크가 엄청 진한 핑크가 아니라 좀 실버랑 섞여있는 듯한 그런 연한 핑크라서 핑크색으로 골랐어요. 여기 자크도 별이에요. 귀엽죠? 얇지 않고 통통해가지고 노트북 보호가 잘 될 것 같아요. 충전기도 넣고 여유롭게 넣으려고 큰 사이즈로 골랐습니다. 충전기도 들어갈 정도로 완전 널널해요. 오! 완전 괜찮은데요? 색깔도 예쁘고 별도 귀엽고 노트북 파우치도 성공! 다음은 니트 조끼입니다. 짜잔! 농담이고요. 얘는 마우스 패드예요. 제가 마우스 패드를 잃어버려서 새로운 마우스 패드를 테무에서 한번 장만을 해봤습니다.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골랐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움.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 만족! 마지막 아이템. 얘네는 뭘까요? 이런 식으로 가방을 걸어놔도 되고 모자를 걸어놔도 되는 모자 가방용 옷걸이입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저 이런 옷걸이가 있는 줄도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옷걸이 한 개에 두 개를 다 걸어놔도 되고 모자랑 가방들이 은근히 수납하기가 힘든데 이런 식으로 해서 딱 걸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완전 신박템으로 괜찮죠? 마지막 아이템까지 완전 다 성공했습니다. 끝! 재미나게 보셨나요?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들을 너무 많이 건져가지고 완전 뿌듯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할인코드 꼭 입력하셔가지고 재미난 쇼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